여러분, 혹시 양보하면 나만 손해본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 그런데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쩌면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주인공은 무려 수백 년 전의 네 살짜리 아이인데요. 이 아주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들의 관계를 확 바꿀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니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팀 프로젝트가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그런데 아, 정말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그런 까다롭고 귀찮은 마무리 작업이 딱 하나 남은 거예요. 다들 서로 눈치만 쓱 보고 있는 그 어색하고 숨 막히는 순간, 다들 아시죠? 나라면 어떻게 할까? 솔직히 우리 마음속으로는 아, 누가 좀 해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 스멀스멀 올라오잖아요? 바로 지금 우리가 하는 이 고민 있잖아요. 놀랍게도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의 실마리가 수백 년 전 어떤 한 아이의 이야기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 정말 신기하죠? 결국 이게 다 뭘 의미하겠어요? 사람 사는 거, 관계 맺는 거, 그 본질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겠죠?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고전 삼자경에 나오는 네 살배기 아이 공융입니다. 이 짧디짧은 고전 한 구절에 어쩌면 우리가 현대사회를 살면서 까맣게 잊고 지냈던 정말 중요한 관계의 법칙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바로 이겁니다. 원문인데요. 융사세, 능량리, 제어장, 의선지. 어떤가요? 이 한자들이 주는 무게감 같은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잠깐만 눈으로 한번 음미해 보세요. 이 단 열두 글자 안에 과연 어떤 깊고 깊은 뜻이 담겨 있을지 지금부터 저랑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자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다른 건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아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讓, 사양할 양, 바로 양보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宜先知, 의선지, 마땅히 먼저 알아야 한다는 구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이 이야기는요, 양보라는 게 그냥 하면 좋은 그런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마땅히 가장 먼저 배워야 할 핵심적인 가치라고 아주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자들을 쭉 이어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풀어보면 바로 이런 뜻이 됩니다. 공융은 네 살의 형들에게 큰 배를 양보할 줄 알았다. 동생으로서 형을 대하는 도리, 즉 어른을 공경하는 것은 마땅히 먼저 알아야 할 일이다. 굉장히 명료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이야기는 아주 평범한 상황에서 시작돼요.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먹으라고 배를 나눠주십니다. 뭐 당연히 형들은 보자마자 제일 크고 좋아 보이는 배를 덥석 집어 들었겠죠. 자, 그리고 드디어 막내 네 살배기 공융의 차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가장 작고 볼품없는 배를 집어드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궁금해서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공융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동생이니까요. 저보다 나이가 많고 몸집이 큰 형들이 큰 배를 먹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와, 여러분. 이 대답에 정말 모든 게 담겨 있지 않나요? 이건 그냥 저는 착한 아이예요 하는 순진한 대답이 아니에요. 이건 자신과 다른 사람의 위치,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네 살짜리 아이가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자, 그럼 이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 바로 양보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처럼 양보는 그냥 내가 가진 걸 포기하는 그런 소극적인 행동이 절대 아니에요. 이건요, 사실 훨씬 더 전략적이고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네 글자로 딱 압축돼서 공융양리라는 고사성어로 수천 년 동안 우리에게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냥 옛날 이야기 하나가 아니라 형제 간의 우애, 겸손, 그리고 양보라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미덕을 상징하는 하나의 아이콘이 된 거죠.
더 나아가서 이 양보의 정신은요, 효제라는 더 큰 개념으로까지 이어집니다. 효제하니까 뭔가 좀 오래되고 낡은 유교 덕목처럼 들리시나요? 전혀요. 이걸 현대적으로 해석하면요, 바로 사회적 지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큐의 원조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마음씨가 착한 걸 넘어서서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관계의 흐름을 읽고 조화를 만들어내는 아주 높은 수준의 능력이라는 거죠.
근데 바로 여기서 우리가 가장 큰 오해를 하게 됩니다. 보통 양보하라고 하면 아, 내가 왜 져야 돼? 그럼 나만 손해보잖아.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하지만 공융의 이야기는 바로 그 생각이 얼마나 짧은 생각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보의 진짜 의미는 이런 것들이에요. 첫째, 우리 공동체 전체의 조화를 생각하는 지혜고요. 둘째, 다른 사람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는 공감 능력의 표현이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양보는 결코 손해가 아니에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신뢰라는 세상에서 가장 큰 자산을 얻는 아주 현명하고 영리한 전략이라는 겁니다. 관계를 깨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쇠보다 더 단단하게 만드는 힘인 거죠.
자, 그럼 이 수백 년 된 지혜를 이십일 세기, 바로 오늘 우리의 교실로, 또 직장으로, 그리고 바로 우리들 사이의 관계로 한번 쭉 끌고 와볼까요? 과연 이 지혜가 현실에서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공융이 가장 작은 배를 고른 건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팀 프로젝트에서 아무도 안 하려는 궂은 일을 제가 할게요 하고 나서는 동료의 모습이랑 똑같은 거예요. 대학교 조별과제 할 때 제일 힘든 자료 조사 파트를 선뜻 맡는 친구나 회사에서 회식 장소 정할 때 다들 뭐 드시고 싶으세요? 먼저 묻고 자기 취향은 맨 나중에 말하는 팀장님. 이 모든 모습이 바로 오늘날의 공융의 배인 셈이죠.
그럼 우리도 오늘부터 현대의 공융이 한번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딱 사 단계면 됩니다. 자, 일 단계. 선택이나 갈등의 순간이 왔을 때 그걸 딱 인지하는 거예요. 아, 지금이구나. 이 단계. 나 중심의 생각에서 우리라는 관점으로 딱 전환하는 거죠. 삼 단계. 그 바뀐 생각으로 아주 작은 배려의 행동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사 단계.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우리 관계를 얼마나 긍정적으로 바꾸는지 직접 경험해 보는 거예요. 이건 그냥 머리로만 아는 이론이 아니라 당장 오늘부터 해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실험입니다. 결국 이 공융의 이야기는요, 그냥 어린아이들한테 양보해라 가르치는 그런 단순한 동화가 아니었던 거죠. 시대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함께 더 잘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융이 양보한 그 작은 배는 그냥 과일 하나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건 바로 선한 영향력의 시작점이었던 거죠. 나의 이 작은 양보 하나가 마치 물에 돌을 던지면 파동이 퍼져나가듯이 내가 속한 작은 공동체를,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살만한 곳으로 만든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수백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울림이 아닐까요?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양보는 잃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얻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꺼이 다른 사람에게 내어줄 수 있는 배는 무엇인가요? 그게 아마 회의 시간에 발언할 기회일 수도 있고 저녁에 가족들과 리모컨 채널을 정하는 사소한 일일 수도 있겠죠. 그 작은 배 하나를 양보했을 때 과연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오늘 꼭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